안녕하세요. 역사랑 놀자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보덕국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보덕국은 고구려 보장왕의 아들인 고안승이 신라의 도움을 받아 오늘날의 전라북도 익산에 세운 국가인데요. 고구려는 육백육십팔 년 나당연합군에 의해 수도인 평양성이 함락당하면서 결국 멸망했습니다. 이후 당나라는 평양에 안동 도호부를 설치하여 옛 고구려의 영토에 대한 통치에 들어갔고, 이와 동시에 고구려인들의 부흥 의지를 꺾기 위해 수많은 고구려인들을 당나라의 내륙지방으로 강제 이주시켰죠. 하지만 이러한 당나라의 조치는 고구려인들의 더 큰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한편 이러한 상황에서 육백육십구 년 이월 갑자기 고구려의 왕족인 고안승이 고구려 유민 이만여 명을 이끌고 신라에 투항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고구려의 장수인 검모잠이 고구려 유민들을 모아 신라로 향하던 과정에서 고안승과 접촉했죠. 또한 여기에 고연무라는 인물까지 합류하면서 이들 세 사람은 고구려의 부흥을 위해 힘을 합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 당나라와의 전쟁을 준비 중이던 신라 측의 지원하에 육백칠십 년 초 검모잠이 고안승을 임금으로 세워 오늘날의 황해도 지방을 기반으로 고구려를 다시 부활시키게 되죠. 하지만 얼마 뒤 검모잠과 고안승 사이에 마찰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그해 유월 결국 고안승이 검모잠을 죽인 뒤 신라로 도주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에 당시 신라의 임금이었던 문무왕은 고안승 집단을 오늘날의 전라북도 익산인 금마저에 살도록 하였으며 두 달 뒤 고안승을 고구려의 왕으로 책봉하여 고구려의 명맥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때 고안승의 고구려는 옛 고구려의 관직과 지휘체계를 그대로 갖추고 있었고 또한 일본에 독자적으로 사신을 보내 국교를 맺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육백칠십사 년이 되자 문무왕은 고안승을 이번에는 보덕왕에 책봉했는데요. 바로 이때부터 보덕국이라는 국호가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육백팔십 년 삼월에는 고안승에게 여동생을 시집보내 그를 예우하였죠. 하지만 보덕국은 이후 문무왕이 사망하고 그의 뒤를 이어 신문왕이 즉위하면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육백팔십삼 년 시월 신라의 신문왕은 갑자기 보덕국의 왕 고안승을 경주로 불러다가 그에게 김씨성을 하사하여 신라의 진골 귀족에 편입시켰습니다. 당시 신라 입장에서 더 이상 존속시켜줄 필요가 없어진 보덕국의 해체를 시도한 것입니다. 그러자 보덕국의 고구려인들은 크게 반발하였고 육백팔십사 년 십일월 고안승의 조카뻘인 장군 대문이 반란을 모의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의 계획은 신라 측에 금방 발각되어 결국 처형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보덕국의 고구려인들은 목이 베어 죽은 대문의 모습을 보고는 분노가 북받쳐 올랐고 결국 실복이라는 자가 이들을 규합하여 반란을 일으키게 되죠.
그러자 이 소식을 들은 신문왕은 핍실이라는 자를 지휘관으로 삼아 반란을 진압하도록 명령했는데요. 하지만 반란군들의 전력이 얼마나 막강했는지 신라군은 대패하고 말았고 지휘관인 핍실 역시 전장에서 사망했습니다. 이에 신문왕은 다음으로 황금서당을 출정시켰는데 여기서 황금서당은 신라의 중앙군인 구서당 중 하나로 고구려인들로만 구성된 부대였습니다. 즉 고구려인이 고구려인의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동원된 것이었죠. 이후 양측은 가잠성 남쪽 칠리 지점에서 마주치게 되는데 이때 전투를 앞둔 신라군 내부에서는 섣불리 전면전을 벌이기보단 지구전을 펼치다가 적의 빈틈을 노려 공격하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김영윤이라는 자가 이를 반대하며 홀로 반란군 진영으로 달려가 싸우다 죽었습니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그는 황산벌 전투로 유명한 화랑반굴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이후의 자세한 전투 과정은 기록이 남아있지 않아서 알 수가 없지만 고구려인 반란군과 고구려인 진압군 간에 벌어진 이 전투는 결국 진압군의 승리로 끝이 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얼마 뒤 보덕국은 신라군에 의해 결국 멸망했습니다. 이후 신문왕은 보덕국의 고구려인들을 남쪽의 여러 주와 군으로 분산시켰고 일부는 경주로 불러들여 두 개의 군부대를 창설하였는데 이것이 바로 구서당의 일부인 벽급서당과 적금서당입니다. 이처럼 신라의 중앙군인 구서당 중에서 무려 세 개의 부대가 고구려인으로 이루어졌던 것을 보면 당시 신라 내부에서 고구려인들이 차지하고 있던 비중이 얼마나 컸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로써 보덕국은 신라에 완전히 병합되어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